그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며칠 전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라고 말씀하셨었다. 어젯밤엔 아홉 시에 잠자리에 들어서 새벽에 꿈을 꾸다 일어나니 다섯 시 오십 분이더라. 거의 아홉 시간을 푹 자고 일어나서 기도를 시작했는데 한 시간이 십 분처럼 빠르게 지나가더라. 기도할 때 듣는 찬양을 조금 더 플레이해서 약 이십 분간 더 하다가 기도를 마쳤다. 몰입의 기도를 하면 잠깐 한 것 같은데 한 시간이 빠르게 흘러간다. 또한 양질의 기도를 하게 된다. 아버지의 은혜다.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갈수록 그분의 충만한 임재 안에서 기도를 하게 되면 내가 어떠해서 눈물을 흘리고 통회자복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된다. 새벽 기도를 하다 보면 그분께서 깊게 조명해 주시거나 마음이 느껴지고 터치하실 때면 눈물을 많이 흘리게 되는데 그 눈물조차도 통로라는 것을 알게 된다. 눈물의 잔, 성화의 잔, 사랑의 잔, 긍휼의 잔 등을 채우기 위해 아버지께서 부어주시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 중보기도자는 아버지께서 기도 제목에 대한 마음을 부어주시기 때문에 눈물을 흘리며 기도를 하는 것이지 내가 어떠해서 눈물을 흘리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다. 깊게 조명해 주시니 깨달아 흘리는 눈물이고 상대방에 대한 긍휼의 마음 역시 부어주시기 때문에 불쌍히 여기고 품는 것이다. 나의 어떠함, 나의 잘남이 아니다. 모든 것은 아버지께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있는 것이다. 이것을 모르니 나는 어떠한 자입니다. 나는 이러한 자입니다. 라고 스스로 변화하는 것이다. 아버지, 우리들의 무지를 용서하소서. 어리석은 자 되지 않게 하시고 매순간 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선한 도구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영광 가리지 않는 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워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깊이와 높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나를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명철과 지식을 내게 가르치소서. 내 입술의 문을 지켜주시고 내 입의 파수꾼을 세워주시옵소서. 나의 사랑이 지식과 모든 통찰력으로 더욱더 풍성해져서 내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버지께서는 또 다른 말씀으로 화답해 주신다. 주를 사랑하는 자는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라고 내 입에 말씀을 넣어주신다. 그러면 나는 또 그 말씀을 토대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한다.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이다 라고 말씀드린다. 이렇게 말씀 안에서 말씀으로 기도를 드린다. 그러니 들은 대로 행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기도를 드리고 방언이 나오면 또 방언으로 기도를 드린다. 기도를 드리고 나면 잊어버린다. 그럴 때 일하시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아십니다. 무엇이 있어야 할지를 아십니다. 그분을 믿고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께 모든 것을 토설하며 의탁하시길 바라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지 않고 우리 옛자아가 그분을 대적하고 그분의 뜻을 거스르기 때문에 고난이 있고 연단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그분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확실히 믿을 때까지 단련하시는 것입니다. 끝까지 믿는 믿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런 믿음입니다. 말씀에 순복되는 믿음과 겸손함이요. 그렇게 되기를 소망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우리 성도님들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굳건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견고한 집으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 나타나는 거룩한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만 홀로 영광 받으소서. 주님만 홀로 높임 받으소서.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